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이폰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아이폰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보시면 뭐 중고부터 시작해서 뭐 리퍼폰, 새 제품, 미개봉, 자급제 뭐 등등등 있습니다. 지금 기계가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왜냐하면 요즘에 사람들이 갤럭시를 좀 안 써요. 안 쓰고 요즘에는 전부 다 아이폰을 쓰는 것 같아. 그래서 아이폰이 지금 많이 없어요. 여기 꽉꽉 차 있었는데 지금 진짜 하나도, 군데군데 빈 곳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보통 아이폰을 어, 저희가 어떤 컨디션 파냐, 그냥 아무거나 하나 짚어서 봐도 어, 이렇게 뭐 미니가 있으면 여기 이제 배터리가 구십구 퍼센트, 미니 용량 백이십팔 기가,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A급이에요. A급 팔고, 근데 이제 A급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좀 약간 좀 비싸거든요. 비싸니까 고객님들이 이제 B급을 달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옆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폰들도 있어요. 그런 것도 달라 하시면 주고, 아이폰은 이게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저희가 이게 경매로 해서 입찰로 가져오기에는 좀 사실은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근데 딜러분들 통해서 계속 들어오니까 뭐 필요한 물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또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그 아이폰 만약에 깨지시잖아요. 깨지시면 깨진 거를 저희한테 매각을 하고, 그 깨진 거는 저희가 다 해외로 보내버립니다. 뭐 중국이나 뭐 요즘에는 뭐 베트남 이런 데 많이 가거든요. 베트남, 캄보디아, 뭐 또 어제는 어떤 분이 이제 이 업을 하셨는데 뭐 태국에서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아무튼 그런 <laughs> 사람들도 있고 뭐 가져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아서 깨진 거는 해외로 보내버리고 깨끗한 양품을 이제 리퍼 형식으로 서비스센터 가시면 뭐 일정 금액 내고 리퍼 바꿔주잖아요. 근데 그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어, 저희 같은 매장에 오셔가지고 파시고 추가금 내셔가지고 이렇게 바꿔갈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뭐 아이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뭐 한 대라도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